네, 안녕하세요. 백양축입니다. 농협에서 직영으로 하는 초신선 축산 전문몰이죠. 라이블리고요. 라이브와 러블리의 합성어인가요? 네, 가입하면 첫 구매 시 2만원 이상 같이 구매하면은 삼겹살을 990원에 300g을 구매할 수 있고요. 추천 링크로 가입 후 구매하면은 추후에 5,000원 쿠폰도 추가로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. 농협에서 직영으로 운영하는 사이트고요. 신규 가입을 하면은 첫 구매 시 개인 회원 전용이고요. 삼겹살 300g을 990원. 삼겹살 100g에 최근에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3,000원, 4,000원 정도 하죠. 회원 가입 후 첫 구매 시에 주문 가능하고 결제 상품 금액이 2만원 이상 구매 시 가능하고요. 첫 구매 이벤트로 표시된 상품만 적용이 되고 다른 브랜드 상품은 장바구니 결제 금액에 포함되지 않고 본 혜택은 아이디당 1회로 제한이 됩니다. 품절 시 이벤트에서 제외가 되니까는 장은 계속 봐야 되는 거고 고기도 계속 <laughs> 먹어야 되는 거니까 줄 때 받는 게 이득이겠죠. 친구 초대로 가입하면 5,000원 할인 쿠폰이 지급되는데 친구가 추천의 아이디를 적고 첫 주문 완료 시 친구와 추천인 모두 5,000원 할인 쿠폰이 들어가 할인 쿠폰은 한 주문서당 한 개만 사용이 가능하고요. 쿠폰은 3개월로 제한이 되고 혹시나 사업자 회원은 신규 가입 시 쿠폰을 30만원 이상 구매하면 <laughs> 2만원을 준다고 하는데 30만원, 사업자는 30만원어치 살 수도 있겠죠. 네. 그 외 사업자 회원 전용 지인 추천 이벤트가 있는데 아까 전이랑 비슷하죠. 네, 5,000원, 5,000원. 예, 농협에서 직영으로 운영하는 쇼핑몰이라서 상품 퀄리티는 나쁘지 않겠죠. 거의 다 국산 제품일 듯 하고요. 첫 구매 990원은 해당 제품 링크에서 이렇게 써 있는 걸 찾아서 구매를 해야 되고요. 2만원 이상 구매한다 그러면은 할인이 적용된다. 농협 직영이라서 댓글을 좀 봤더니 고기 상태나 그런 게 나쁘지 않은 듯 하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링크는 고정 댓글 참조하세요. 네, 고맙습니다.